좀 프라이빗한 느낌으로 진짜 chauffeur driven 차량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스포츠 모드로 제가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. 와, 이 발끝에서 느껴지는 힘이 장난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, 차도녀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단순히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진짜 움직이는 럭셔리 라운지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벤틀리 벤테이가 롱휠베이스 모델입니다. 그래서 기본 벤테이가보다 십팔 센티미터나 더 길어요. 그래서 진짜 이 벤테이가를 chauffeur driven으로 나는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찾으시는 모델입니다. 지금 컬러도 White Sand Metallic이라는 컬러거든요. 진짜 그 사막이 생각나는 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운 컬러입니다. 이런 컬러에 약간 베이지빛이 돌잖아요. 여기에 이렇게 크롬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게 더 반짝반짝 빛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벤틀리 엠블럼까지 이렇게 딱 자리하고 있고, 요즘 신형 벤틀리 헤드램프들이 다 이렇게 좀 타원형으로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지금 벤테이가는 여전히 이렇게 원형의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 와, 측면에서 보면은 이게 기본 그냥 벤테이가도 사실 사이즈가 굉장히 큰 에스유브이잖아요. 근데 EWB, 그러니까 롱휠베이스 모델이기 때문에 훨씬 더 길게 느껴집니다. 진짜 제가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B 엠블럼이 딱 들어가 있어요. 이게 너무 귀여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량이 이제 뒷좌석이 메인인 차량이잖아요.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어가 엄청 크고 무거운데 그게 느껴지지 않습니다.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소프트 클로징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. 열 때도 가볍게 살짝만 이렇게 해주면 모터가 알아서 조금 쳐주거든요. 그래서 되게 가볍게 이렇게 도어를 열 수가 있습니다.
저희는 광고비를 받지 않고 차라리 그 광고비만큼을 차값에 빼주세요. 그럼 얼마냐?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입니다. 육십육만 육천구십 원. 자, 카니발도 기본 모델 가지고 왔어요. 오십사만 오천십 원이에요. 그리고 만약에 나는 이게 좀 헤비하다 하면은 셀토스까지 전용 상품으로 한 달에 삼십사만 원짜리로 준비를 한 거고, 그래서 자신 있게 비교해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.
우파님이 자신있게 소개하는 케이비캐피탈 장기렌터카에서 확인해보세요. 짜자잔! 그리고 이게 벤틀리 최초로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는 도어가 또 적용이 됐어요. 이 기능은 기본 벤테이가에는 없고 이렇게 EWB 모델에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와, 그리고 제가 성인 남성 기준으로 이렇게 시트를 맞춰놨고 여기는 훨씬 더 뒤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근데도 공간이 엄청 넉넉합니다. 이렇게 sunshade가 또 따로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 도어의 두께가 더 두껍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당연히 이중접합 차음유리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이 시트가요, 제트기의 일 등석을 형상화해서 이렇게 만든 시트라고 해요. 그래서 앉았을 때 착좌감도 굉장히 좋고 편안합니다. 시트를 움직이고 있어요. 이게 시트 각도가 사십 도나 앞으로 이렇게 밀려 나오면서 또 앞쪽 시트가 앞으로 이동을 하고 아래쪽에는 와, 굉장히 고급스러운 발판이 또 나옵니다. 근데 이게 한번 터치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적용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앉아서 가게 될 때는 진짜 편안하게 이동을 하는 거죠. 옆쪽에 sunshade까지 딱 쳐서 좀 프라이빗한 느낌으로 진짜 chauffeur driven 차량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완전히 독립 시트처럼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. 이거를 올릴 수가 있긴 있어요. 근데 이게 투 플러스 원 시트라고 해서 여기에 한 명이 앉는 그런 시트라기보다는 약간 보조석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시트도 보시면 여기 완전 두 명은 편안하게 앉는 시트지만 여기엔 진짜 작고 또 센터 터널이 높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한 명 더 앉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. 어쨌든 요걸 내리게 되면 원래 이렇게 독립 시트였던 것처럼 굉장히 편안하게 또 갈 수 있는 시트가 되고 엄청 와이드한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. 빛 반사 때문에 지금 열어두진 못했거든요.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. 내가 비즈니스 모드로 가야 된다 할 때는 시트를 또 직각으로 세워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작은 테이블이 나옵니다. 그래서 뭐 간단한 작업 같은 거 할 때 테이블을 이용할 수도 있고, 또 여기 버튼이 있어요. 앞좌석을 이렇게 따로 뒤쪽으로 조금 더 보내면 이런 테이블을 이용을 하기가 더 편하겠죠. 그래서 이 작은 터치패드로 앞좌석 시트까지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 시트에 마사지 시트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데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이 차량의 온도를 얘가 측정을 해서 만약에 습기가 좀 차는 것 같다, 그리고 너무 덥다 하면은 통풍을 알아서 틀어주고요. 내가 말하지 않아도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차가 알아서 모든 걸 다 세팅을 해줍니다. 그래서 너무 신기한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. 아, 리어도 진짜 너무 멋진데요. 이렇게 이 리어 램프 안쪽에 그냥 단순히 면발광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앞쪽에 들어가 있었던 것처럼 다이아몬드 커팅 느낌으로 쫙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뒤에서 밤에 이 리어 램프가 켜진 걸 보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 B자를 누르게 되면 트렁크 도어가 이렇게 열리고요. 그리고 물건을 넣고 빼기 쉽도록 여기가 이렇게 평탄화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들어 올려서 이렇게 짐을 넣으면 될 것 같은데, 아, 뭔가 짐 같은 거를 넣기가 <laughs> 미안해지는 그런 이 트렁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가 다 카페트 느낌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.
여기는 가죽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와, 이런 디테일이 진짜 대박이죠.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폴딩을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골프백 같은 걸 싣는다고 하면 사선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쌓아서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짐 같은 거 실을 때는 차고를 낮춰서 이렇게 짐을 실으면 훨씬 편하겠죠. 네, 지금 이 차량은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엔진이 탑재된 차량이에요. 근데 지금 굉장히 조용합니다. 그러니까 엔진 쪽에도 차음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을 보면은 사실 벤틀리 같은 차량들은 뭐 이렇게 페이스리프트가 된다고 해서 디자인이 확확 바뀌고 그런 차량이 아닙니다. 클래식함을 그대로 계속 유지를 하면서 이 안에서 조금 조금씩 더 세련되게 바꿔나가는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리 버튼도 상당히 많이 여전히 자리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기어봉, 요즘에 다들 없어지는 추세잖아요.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B자를 누르면서 이렇게 앞뒤로 조절을 하면서 기어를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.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것도 이렇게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컴포트, 뭐 스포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오프로드 모드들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옆쪽으로 에어 서스펜션, 차고 높낮이 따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위쪽에 한번 보시면 벤틀리 엠블럼을 형상화한 느낌으로 시계랑 이렇게 송풍구가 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바람 방향은 이걸로 조절을 하지만 바람이 나오고 안 나오고는 요걸 이렇게 눌렀다 뺐다 하면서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간단히 터치 패드로 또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요. 그래서 웰니스 같은 경우에는 마사지 시트라든지 통풍 시트, 그리고 열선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들어가는데 이 아래쪽에 물리 버튼으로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옆쪽에 보면 뮬리너라는 이런 표시가 또 들어가 있어요. 지금 이 차량은 아주르라는 모델이랑 뮬리너라는 모델 둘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아주르 모델도 옵션이 풍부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. 우아한 웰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진짜 딱 필요한 옵션들 되게 고급스럽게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뮬리너는 한층 더 나아가서 그 전담 비스포크 팀에서 이렇게 제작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시그니처 로고인 뮬리너 로고가 또 딱 들어가 있습니다. 사실 우리가 벤틀리 하면 막 마름모 모양의 그런 퀼팅이 쫙 들어가 있을 것 같고 그런 게 상상이 되잖아요. 그래서 되게 올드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. 그냥 심플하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가죽 느낌 상당히 좋고요. 와, 타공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만지면 진짜 이 가죽이 야들야들한 그런 촉감으로 느껴집니다. 그리고 퀼팅도 이쪽으로 또 따로 들어가 있고요. 헤드레스트도 지금 이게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머리를 조금 더 포근하게 감싸주는 느낌도 되고, 조수석에 타신 분들은 뭐 이렇게 잠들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머리를 딱 받쳐주는 그런 기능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이 차량을 딱 탔을 때 느껴지는 가죽 냄새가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다른 신차를 딱 샀을 때 느껴지는 그런 신차 냄새랑은 완전 다른 것 같아요. niche 향수라고 하잖아요. 좀 이렇게 대중적인 그런 향이 아니라 진짜 프라이빗한 그런 나만의 향수? 그런 느낌으로 이 차를 탔을 때 느껴지는 특유의 가죽 냄새가 있는데 약간 우드 냄새라고 해야 될까요? 되게 깊은 그런 가죽 냄새가 납니다. 그래서 진짜 이 벤틀리는 탔을 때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아름답고 딱 느껴지는 촉감 이런 것도 상당히 고급스러운데 향기로 느껴지는 그런 게 있어요. 이거는 영상으로 전달이 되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진짜 기회가 되면 이렇게 시승을 해보면서 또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, 스티어링 휠도 진짜 딱 기본적인 원형이잖아요. 근데 이 차량은 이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뭔가 요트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. 와, 진짜 부드럽고 예쁩니다. 여기에는 딱 클래식한 이 스티어링 휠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. 네, 제가 드디어 벤테이가 ewb 모델을 시승을 하게 됐습니다. 이전에 제가 벤테이가 S 모델, 그 모델을 시승을 했었거든요. 그거는 롱휠베이스 모델이 아니에요. 그리고 S라 그래서 이제 스포츠 모델 같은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주행을 했을 때 확실히 좀 스포티하고 단단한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 이 차량은 그 차에 비해서는 확실히 더 컴포트한 느낌이 듭니다. 진짜 가볍게 잘 나가는데 엑셀에 발만 살짝 올려도 엔진이 막 굴러가는 그런 느낌이 발끝에 전달이 되거든요. 와, 진짜 힘이 충분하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지금 이 차량은 이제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. 오백오십 마력에 칠십팔 점 오 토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큰 사이즈의 SUV, 무거운 차체를 가지고도 제로백이 사 점 육 초거든요. 차량의 무게랑 크기를 생각하면 진짜 빠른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밟았을 때 되게 파워풀한 힘이 발끝에서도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벤틀리 차량들을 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마냥 컴포트하진 않습니다. 서스펜션이 좀 쫀쫀하다고 해야 될까요? 롤스로이스라든지 마이바흐랑도 비교를 하잖아요. 그런 차들이랑 비교하면 완전 극강의 컴포트함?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그래서 오히려 이 벤틀리라는 차량들은 chauffeur driven으로도 너무 좋지만 owner driven으로 자기가 운전을 했을 때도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가 지금 사륜구동 모델이기 때문에 오프로드 모드들까지 있지만 이거는 지금 도심에서 뭐 사용을 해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스포츠 모드로 제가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. 와, 이 발끝에서 느껴지는 힘이 장난 아니에요. 그러면서 이 배기 사운드가 방음이 너무 잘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저 멀리에서 부릉부릉 하면서 들려오는 그 소리가 와, 시끄럽지도 않은데 <laughs> 진짜 그 팔기통 엔진 사운드 있잖아요. 그게 은은하게 느껴집니다. 어떻게 엔진 사운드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날 수가 있을까? 확실히 스포츠로 바꾸니까 서스펜션이 조금 더 단단해진 느낌도 들면서 훨씬 파워풀한 그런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컴포트로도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.
아, 근데 컴포트로 변경해도 잘 나가요. 대신에 그 엔진 사운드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합니다. 그래서 아마 chauffeur driven으로 이 차량을 탄다고 하면 계속 이렇게 컴포트 모드로 주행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평소에는 이제 B 모드로 거의 두고 다니면 되는데요. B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행 상황에 따라서 얘가 알아서 판단을 하는 모드예요. 벤틀리 모드라고 하죠. 그래서 내가 조금 스포티하게 달린다라고 하면 스포츠 모드처럼 주행을 해주는 거고, 내가 좀 컴포트하게 달려야 되는 상황이다, 그런 걸 얘가 감지를 하게 되면 컴포트로 이제 주행을 해주는 그런 모드입니다. 굉장히 똑똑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량이 smart cruise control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전에 제가 장기 시승을 할 때 써봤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. 차 간격도 굉장히 잘 맞춰주고요. 그래서 장거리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도 주행 스트레스 없이 이렇게 편의사양을 이용을 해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유턴을 하는데요. 와, 차선을 그렇게 많이 물지 않습니다. 뒷바퀴 조향이 또 들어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지하 삼 층에서 이 차량을 가지고 오는데 차가 너무 크고 비싸니까 긴장이 되잖아요. 근데 그 좁은 그 주차장 라인도 되게 잘 꾸불꾸불 따라서 올라오고요. 이렇게 유턴을 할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. 되게 사이즈가 크고 좀 부담스러운 차량이긴 하지만 실제로 운전을 해보면 도심에서 운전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벤틀리 stabilizer가 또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아까 유턴을 하거나 그런 상황에서 몸이 쏠리지 않아요. 그러니까 차량에 롤이 없다는 건데요. 이렇게 큰 에스유브이를 운전을 하다 보면 코너를 막 빠르게 돌아야 되고 할 때 약간 불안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. 차가 이렇게 휘청휘청하고. 근데 이 차량은 벤틀리 stabilizer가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안정적이더라고요. 벤틀리 다이나믹 라이드라고 하는데 이제 stabilizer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브이아이피 시트처럼 앞좌석 쫙 밀고 다리 올리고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편한데 특히나 이 헤드레스트 쿠션 있잖아요. 이게 각도 조절이 돼요. 그래서 내가 머리를 옆쪽으로 해도 딱 받쳐주는데 쿠션감이 보시는 것처럼 장난 아닙니다. 그래서 진짜 어떤 차를 탔을 때보다 이 헤드레스트가 굉장히 <laughs> 푹신푹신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시트 자체가 되게 높게 올라와 있거든요. 아, 아무래도 이렇게 시트가 높게 올라와야 앞쪽에 시야도 좀 잘 보이고 개방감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설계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제 키가 백육십이거든요. 근데 아까 성인 남성이 뒷좌석에 탔을 때도 뒷자리가 좀 높다고 했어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그냥 다리를 내렸을 때 땅바닥에 약간 아슬아슬하게 닿는 느낌? 그러면 조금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아예 이렇게 브이아이피 시트처럼 다리 받침대가 나오고 그렇게 하고 이동을 했을 때는 굉장히 편합니다. 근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앉아서 갈 때는 조금 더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오! 유턴을 하고 있는데 운전을 할 때도 이 stabilizer 때문에 좀 롤이 생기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덜하다고 느꼈거든요. 근데 뒷좌석에서는 그게 더 크게 느껴지잖아요. 근데 확실히 그런 느낌이 뒷좌석에서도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좀 전에 방지턱을 지났는데 굉장히 컴포트하네요. 지금도 이렇게 노면이 좀 안 좋은 데를 지나가는데 약간 쿠궁쿠궁 하면서 작은 소리는 좀 들어오거든요. 근데 진동이나 이런 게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. 보통은 ambient light라 그래서 이렇게 선이 딱 있고 그렇게 불빛이 나오잖아요. 근데 이 뮬리너 차량은 안쪽에서 은은하게 가죽 사이로 빛이 새어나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뭔가 딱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도 조명이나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하지만 고급스러운 무드등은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진짜 세심하게 하나하나 이런 작은 부분들까지 다 신경을 썼구나 하는 게 느껴져요. 그리고 오늘 날씨가 되게 덥잖아요. 제가 통풍을 따로 틀어놓지 않았거든요. 근데 나갔다가 딱 들어와서 타니까 통풍이 알아서 켜지더라고요. 진짜 얘가 알아서 온도 조절을 해주는구나. 너무 신기했습니다. 뒷좌석에 딱 타게 되면 어, 운전도 다른 분이 해주시잖아요. 그래서 진짜 신경 쓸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벤틀리 차량들 중에서도 극강의 럭셔리함을 가지고 있는 벤테이가 롱휠베이스 모델을 한번 시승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운전도 하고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타보니까 내가 운전하는 것도 좋아하고 때로는 일하러 갈 때, 장거리를 갈 때 뒷좌석에서 좀 휴식도 취하거나 업무를 봐야 된다, 그런 chauffeur driven 차량으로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꼭 한번 시승을 해보시고 선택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너무 저는 기분 좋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언제 제가 이렇게 벤틀리 벤테이가의 뒷좌석에 타서 또 주행을 해보겠어요. 오늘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좀 듣는 분들이 약간 <laughs> 오늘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? 라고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